나랑 관계가 없어, 통계가. 그 많은 사람들이 카이사를 뭐 안 하고 카이사 하면 승률이 안 나오는데 난 아니잖아. 나랑 그 통계랑 별개야. 난 잘 나와. 힐 들고 2대2 볼까 하다가 렐이 얼마나 좋은지 잘 모르겠으니까 안전하게 한타 보는 쪽으로. 라인전보다는 무난한 한타를 봅시다.
녀석들이 실수하는 틈을 노려. 아, 나무잖아. 정말 보고 싶었는데. 공허의 첫 번째 규칙. 죽지 말 것. 바로 이게 필요했어. 열심히 싸워. 넌 살아있는 무기니까. 이런.
퍼스트 블러드. 적 더블 킬.
먹잇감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그랬어?
살고자 하는 의지는 모두에게 있는 법. 사냥을 위해 왔지만 잘 때문에 안 되겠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제압되었습니다.
폭갈 돌풍 가거나 폭갈 나보리 가거나 폭갈 구인수 가거나 다 열려있습니다. 아직. 근데 렐이 좀 고수인데? 아까 리신 갱 온 거 약간 살인 거부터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야, 렐 좋은데? 아니, 나는 이거 우리가 이기는 각인지도 몰랐어. Q 생각 안 하고 있었어. 생각해보니까 옛날 렐 생각하고 있었어. 괜찮은데? 적팀도 뭔가 모르는 것 같아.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. 그냥 폭갈 가주자. 여기서 징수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또 구인수 가든지 나보리 가든지 그거 생각하기?
내 말을 듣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.
3코어로 신화, 2코어는 징수.
여기서 싸워라.
리신 생각해야 돼. 지금 바루스 앞무빙 치는 거 보이죠? 이게 리신이 올 수도 있다는 거야. 그라가스 우리 정글은 top 쪽이고
내가 여길 바꾸고 말겠어.
굳이 우리가 세다고 갱 생각 안 하고 들어갈 이유가, 이거 봐, 이거 봐. 느낌 빠고죠. 이런 거 알아야 됩니다. 느낌적으로.
학살 중입니다.
지금 막 그렇게 킬 안 따도 괜찮아.
여기 마음에 드는데? 그냥 여기서 할까?
리신이 우리 정글 먹거나 바위게 먹거나 그러겠죠? 우리가 지금 사려야 되는 턴이야. 유리한데 사려줘야 될 때도 있어. 아, 풀 잘 썼다. 아, 내가 조금 못 참았다. 그라가스 오는 타이밍과 맞췄어야 됐거든요? 근데 좀 먼데 그냥 해버렸죠. 아, 내가 궁으로 피하고 싶어서 한 건데 바루스의 이속과 그거에
제압되었습니다.
날더러 괴물이라고?
죽어서 이건 또 적팀이 잘했다. 이게 다 그런 게 있긴 해. 무조건 막 내가 무조건 내가 나만 잘한 게 아니고 적팀이 못했을 수도 있고 내가 만약에 못해도 적팀이 잘한 걸 수도 있고 되게 은근한 그런 게 많다 이번 판. 노플 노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가 RW를 실수해갖고
이제 깨달았을까?
풀이 빠져버렸네.
내가 해낼 수 있다는 걸.
리신 전령 치나 보다. 원래 bottom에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전령 치고 있죠? 그렇게 위치가 알 수가 있어. 저쪽 팀 어디 있는지. 근데 제이스가 top 주도권으로 전령 막아 까비 뺐다.
근처에 괴물이 깔렸군.
리신 안 보여서
성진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은혜 잊지 않을게.
아이고 음파 맞은 거.
학살 중입니다.
내가 너무 센서 그냥 리신 와도 이겨버리네. 근데 뭔가 죽고 싶진 않았는데 싸움이 길어져서 안 죽고 약간 타워 밀고 전령 챙기고 아니 용 챙기고 그런 운영하고 싶었는데 큰 손해는 아닌데 기분 좀 나빠. 렐이 들어가서 원래 호응 안 하고 그냥 튈까 하다가 원래 싸우기 싫었단 말이에요. 근데 그래도 튀는 것보다는 하는 게 이득일 그나마 덜 손해인 것 같아서. 그러니까 싸우고 싶지 않아. 사실 나 싸우는 거 좋아하는 사람인데 때를 좀 가리면서 싸워야 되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디 한번 접근해 보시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더 강해져서 돌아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돌아올 시간이 늦었다. 자, 내 이야기는 최고의 결말을 맞게 될 거야.
일단 구인수까지 안 가도 괜찮을 것 같고 나보리도 딱히 그러니까 쟤네가 어그로가 좋아서 그 룰루가 스킬을 계속 돌리면서 살려주잖아요. 그 스킬 딱 없는 턴에 돌풍으로 그냥 죽이려고. 의미가 없어서.
성진입니다.
Q진화 카이사는 그러니까 공속보다 이게 더 재밌지 않아요? 서렌 쳤다. 아니, 공속 카이사는 뭔가 캐리력이 오히려 있을 수도 있는데 이런 판은 뭔가 딱 구인수 가도 별로 뭐라 설명해야 되지? 그냥 어차피 원콤 내는 게 더 이득인 거? 빠른 시간에? 짧은 시간에? 근데 렐 좋은데? 카이사 렐 원래 3이라 렐이 가장 좋은 조합인데 카이사 렐 좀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아니 진짜 좋아 카이사. 일단 아펠 징크스가 너프된 게 커요. 그러고 제리 그냥 밴해버리면 라인전이나 라인전 막 사거리 긴 친구들 없으니까 바루스 딱히 안 힘들고 후반 가도 이제 후반을 애초에 못 가니까 가기가 힘드니까 아펠 징크스 같은 애들 나와도 더 터지기 쉽고 너프돼서. 통계가 4, 5tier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카이사가 안 좋은 건 아니니까. 그러면 오히려 좋은 거지. 통계가 4, 5tier면 나 혼자 꿀 빨 수 있는데 나랑 관계가 없어, 통계가. 많은 사람들이 카이사를 뭐 안 하고 카이사 하면 승률이 안 나오는데 난 아니잖아. 나랑 그 통계랑 별개야. 난 잘 나와. 사람들이 막 아펠리오스로 뭐 많이 이긴대, 징크스로 많이 이긴대. 아, 근데 나는 많이 못 이겨. 그럼 통계가 의미가 없는 거야, 나한테. 그냥 나만 생각해야 돼.